이전 이야기 상구는 이 모든 게 정직한 놈들의 영업정지를 위해 판 함정이란 걸 알게 됩니다 화장실에서 다른 딜러들을 맞닥뜨리지만 그만 기절해 버리고 마는데요 형님 그 영업정지를 어떻게 부신 겁니까? 야예너 나한테 할말 있지? 나는 모르겠지. 내가 좀 심해, 기가좀 있다는 거. 예? 정말입니까? 상구야, 꿈인가? 생신가? 내가 아무래도 그 여자한테 돈을 좀 요구한 것 같다. 예? 나의 마음의 상처는 생각하지 말고 이실직고 해보게나. 상구는 또 책임을 안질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하지만 자신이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았죠. 아우 거짓말 못 합니다 형님. 제가 사실 허위쳤습니다. 뭐요? 그 감찰관한테 현금으로 300만 원 받았고 더블스리 애들한테 반팅 줬습니다 형님. 이미 알고 있었던? 예? 그럼 그럼 치면은 치매는... 당연히 개궁하지 <laughs> 내가 다 갚아줬는데 모를 리가 있겠나? 형님, 제가 돈은 바로 갚겠습니다 쓰레기 만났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형님. 정말인가? 이제 좀 거두고 싶은데. 예? 그래. 기분이 어떻든가? 300만 원으로 이득을 본 것이 좋든가? 아니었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어떻게 관둘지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의 길이 아니기에 그러한 것이야. 희한하게도 영태는 화를 내지 않고 오히려 저번보다 더 식구처럼 상구를 대해줬는데요. 이 차가 아마 내가 매입한 차 중에서 아마 가장 비싼 게될 거야. 이 많은 차들이 다 형님 재산으로 매입한 차들입니까? 그렇다네 와. 그래서 대출도 한자억이나 있지. 그래도 이 중에서 제일 비싼 게 뭔지 아는가? 예? 눈에 안 보이는 바로 신뢰 무슨 신뢰 말씀이십니까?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비싼 것이야 이 널뛰 넓은 주차장에 아무리 많은 차를 써도 살 수가 없네 갖고 싶지 않은가? 형님 응 음. 죄송하지만 저는 이제 신뢰를 잃었습니다 생활 늘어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상구야, 처음에 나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남자의 길을 걷고 싶은 건가? 예, 그건 그렇습니다. 그럼 가서 식구들에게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게나. 그거면은 얻을 수 있을 거야. 그 비싼 신뢰를. 상구가 제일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상황을 영태는 남자답게 피하지 말라고 조언하는데요. 기회를 주고 싶었을 뿐이야. 확실한 건. 아내가 후회하지 않을 것을 아 신뢰 이런 미친 새끼 식... 너한 어? 번만 더 그러면 구레나룻 다 뜯어버린다. 물론 난리가 났습니다. 네, 맞나가고... 형들은 자신의 잘못인 듯 죄책감까지 느꼈는데요. 그러니까 실수야. 한번더 어! 그러면 영구 제명이야. 알아들어. 어! 겠습니다형님 어! 봐. 어! 어! 내가 때릴게. 아아! 아, 삼병이니까 딱세 대만 맞자. 똑바로 엎드려 이 새끼야. 경호나 이, 이 형님 네? 이 시계 풀고 이 형님. 예? 네? 아, 우리가 아니, 제일 왜, 싫어하는 왜, 왜, 여자를 차별했지. 이게 놈다. 여자한테 어, 어 사기를 쳐. 이게 놈다. 남녀 차별이야 이 새끼야. <laughs> 게다가 또뭐 아, 여자들처럼 무서워서 자백을 못해. 아, 아, 무서워서? 어? 여자냐고 아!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남녀 차별이랑 여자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백인이랑 인종차별이야 아! 이제 이곳에서 딜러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상부였습니다 하지만 어, 형님 야야야 펴 새끼야 편하게 펴 맞은데 아쉽다 아프냐? 아닙니다 형님 이 새끼야 가슴 피고 살아 임마 축하한다 정직원이다 예? 확인해봐 여자 맞지? 어? 저 정직원입니까? 아뭐 갑자기 레벨 3 짓거리를 서 그렇다는데 열심히 해 임마 어떤 레벨을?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거 되는 어, 남자 별로 없다 그렇지 저는 식구를 담그려고 했었는데, 어쩌라고, 새끼야? 지금부터 해! 저 찌질한 놈인데 왜 받아주신 겁니까? 찌질이 무슨. 야, 이 새끼는 일반인한테 한대 맞고 나가 떨어진 적도 있어. 아, 그래, 뭐, 씨발, 맞아. 어. 이 새끼는 테이저건 맞은 적도 있고, 서은영님은 여자한테 차여서 운 적도 있어. 어. 성일 양면, 그, 바지에 똥좀다싼 적도 있고. 음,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단 소년일 때. 그치. 소년일 때. 남자일 때가 아니고, 이만 누구나 다 소년일 음. 때가 있는 거야. 내 새끼야. 남자일 때 가자. 하. 서위 딜러 다시 나가겠습니다. 깔끔하고. 참고 견뎌라. 응? 나도 안 믿었는데, 신뢰가 다 이기더라. 고생해라 응? 감사합니다 상구 창고 견뎌 이 <놀람> 새끼야 너도 한번 시원하게 질러 어? 남자답게 자 질러봐 창고 견뎌 상구는 이렇게 형들이 말하는 남자가 되었습니다 조금 얼떨떨했지만 아주 천천히 형들과 닮아가는데요 이건 어떻게 해요? 아이 차요? 네. 봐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고객님, 이 차가요? 아, 신규 차입니다. 아, 예, 고객님. 아, 그러면 2,000원만 입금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집갈때 지하철비가 없어가지고. 아, 예, 예. 할 거야, 이 새끼야? 어? 아, 아 아이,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아, 고객님한테 그냥, 어, 사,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설명하고 말 거야? 아닙니다, 형님. 아이씨. 받아, 받아. 아, 이 아. 검사 부위 있잖아 자내 왼쪽 부서부터 오른쪽까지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 한 번에 다 기억해 까먹으면 죽는다 떳떳했지만은 아주 모지고 힘든 길이었죠 아니, 뭐가 피곤해 이 새끼야 아나이 새끼 빠져가지고 그냥 아우씨 아우 죄송다 정신 너. 차리자 야 피곤? 오늘 거북 정인 날인 거 알지? 그지? 아, 아 그렇습니까? 아니 니 상구 니 첫날 정도에 말했잖아 대표님 은퇴하신다고 아, 아. 영태 형님이요? 응 음, 아유 몸이 좀안 좋으셔서 뭐 급하게 대표직을 넘긴다 하시네 원래부터 얘기 나왔는데 뭐. 진짜. 야, 그러면 정훈 형님이 대표님이 되시는 거냐? 야. <laughs> 아, 그러면 성일 형님은요? 아, 두 분이서 같이 하지.는. 너또뭐돈냄새 맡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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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지? 어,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형님 걱정돼서 그랬습니다. 아, 그런 거 관심 갖지 마라그영태 뭐. 응. 형님이 매입한 차다 누가 사 준다 했고 그런 거다 형들이 알아서 해 입만. 이 씨. 예, 형님, 아, 시간 거의 다 됐. 야, 나차키 가져올 테니까 바로 적실로 넘어가자. 영 예, 형님. 어, 어. 아 맞다 나도 짐이 있어 나, 어? 이영이 기다려 하지 만아이이1만 원인데 완안 때려 누구또나 잡았어 아니 데이 새끼들은 네. 오줌을 네. 맨날 네. 왜 여기서 싸 존나 아이아 5만 원짜리 샌드위치알바였는데 아쉽습니다 이게 야저 그나저나 정직한 놈들 존댔다 어? 네? 그 정훈이 혼자 어떻게 케어하려고 네, 생각해보면 한국 이 새끼 뒷끄럼 치시다가 일초에 잘해버렸어요. 용태보해버리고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어기절랍이다아 <laughs> 어, 피경공고. <보고. 웃음> 뭔 소리냐고 다 들었어. 아다들투면 아, 니가 어쩔 거야 이동톰 새끼야. 어, 영태 형님이 나 때문에 보내줬다니. 뭔 소리야? 영태 형이 말안해주지 아무것도 못 들었어. 너, 너네 영업 정지 푸는 대신에 사업자 대테 바꾸는 거는 친구. 뭐? <laughs> 수선은 딱히 문제 될건 없는 것 같고, 괜찮으시겠어요 정훈이한테 원래 물려주려고 했고, 어, 이거는 아다고 동생들만의 차량이었는요 아니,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다 어쩌시려고 사업자 바꾸면 그차다 개인 매물 되는 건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해가 되어서 동생들은 먹여 살려야 합니다. 그냥말 이제 젖다거요 그걸 다 누가 사시냐? 그거 누가 다 사준다고 했는데? 아우 지 그냥 가오지. 어? 동생들한테 똑바로 게 제일 싫은 양반이니까. 허위이안와고 가오고 뒤지게 잡더니 말려내는 두 죽으리. <laughs> 이런 씨발 오. 오, 오, 오. 아. 상구는 영태가 너무 미련스러웠 습니다. 자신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미칠 것 같았죠. 형님 정훈 형님 뭐야 큰 형님이 연락이 안 되시는데 어디 십니까 막걸리집이지 뭔 상황인데 영태 형님 계십니까 응 차량 매입 들으신 거 있으십니까 없는데 그냥 딜러만 사준다고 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형님? 딜러가 무서 딜러 자를답니까, 형님? 일단 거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형님 말씀이라면 믿겠습니다. 하지만 아우 너무 서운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형님? 괜찮아. 이게 너희들에게 준 나의 마지막 가르침이야. 알겠습니다, 형님. 하지만 아우 종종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씁쓸해하지 말게나. 군인만 믿고 있는 게어우들 아니겠는가? 이번 일로 n g 는게 아니니 상관 y 넘어오라고 하지 말고 형님! 형님! 아이씨, 아이, 형님! 아이씨, n g you are temida. Wait, look at m 형님은 지금 저같은놈 때문에 막대한 피해를 보 t Young, y o u r 형님 o t y 차 u 전부 안고 가시려는 거 t y o 제가 대출을 받아더라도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형님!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우 거짓말 안 합니다! 저희 영업정지 그거 푸는 대가로 큰 형님이 대표직급빵에 넘기신 겁니다! 어? 이 새끼... 나아내눈 똑바로 봐라 너 이거 진짜너 진짜면 뒤진다? 진짜면 차라리 저를 죽여십시오, 형님! 이제 남자라 좀 되긴 했어 일어나봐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예? 형님 뭐 얼추 남자 됐네 역시 형님 말씀 틀린 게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드디어 말년에 또 남자 하나를 만들어냈구만 <laughs> 이제 정직원 합격이야 너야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좋아. 좋아. 아니, 형님 이럴 때가 아닙니다 빨리 단지장 찾아가서 쇼부를 봐야 됩니다 <laughs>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비싼 게 뭐라 그랬지? 신뢰요? 난 상부의 신뢰를 얻어야 하지 않는가 그리고 내가 평생 얻어낸는 신뢰가 보답을 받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게 물론 자네도 마찬가지야 이거 보게나 야네가 1등이야 인마 어? 이네 태도 때문에 다른 분들이 너한테만 차산데다 다른 고객들도 소개시켜주고 이번 주 포스트 안 봤어 에이 새끼가 완전 빠졌구만. 얼빵한 <laughs> <걸팡한> 거. <놈. 웃음> 아유 진짜. 이게 <laughs> 언제 역전 됐? 되... 아니 그보다 큰형님 대출 받으신 차량들은 아팔렸네 <laughs> <야>, 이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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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야, 이거야. <laughs> <시끄네. 웃음> 아니 이거 제네시스 맞다고요. 아니 이거 이거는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엔진이 제네시스라고 엔진이 제네시스면 제네시스 맞잖아요 심장이 제네시스인데 참 좋다고요. 에? 아 이거 팔라고 우리가 하루 종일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뭐안 사겠다는 거요. 예 뭐요? 아 얼마까지 보셨는데요? <놀람> 상구처럼 영태를 존경하는 딜러들이 모두 한 자리에 모였는데요. 에또 아, 씨아 우리 이형철님이 놓은 거면 무조건 사야 이상정이지. 어 들어. 이 형이 사기 치이 분도 아니고. 그이 형이 사기 치신 분도 아니고. 아좀사대부님이은가시 정말로 믿기지가 않습니다 이게. 가자 대충 상태 확인했으면 입금들 하고. 가자. <skrattans> <거릇널> 상구를 믿어주고 신뢰를 준 것처럼 영태는 그 동안 딜러 생활을 하며 동생들을 많이 챙긴 것 같았는데요. 아이고 또 이게 누구인가? 반갑습니다 형님. 꿀거머니인가? 형님 네, 덕분에 이 꿀곰 남자구실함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고마워. 에 들어가 들어가. 아이또 이게, 이게 누구인가? 훈련사 뭐어 훈련사 독수리 아닌가? 직원들 배기. 와왔다. 예 고맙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또니처음인가이가있다고리치팔나 엄마? 어, 난 먹었네. 전녁에 가서 드시게. 어, 가. 그래, 이것도 누구인가? 기현 님, 뭐, 엄청의 게까집입니다 그래, 그래, 박신영잘빨아보겠습니다 그래, 네. <laughs> 고맙네. 네. 그래, 곤란하다. 곤란 고맙네. 어, 그래, 어, 자야, 어야 자야, 자야, 어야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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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 자야, 우리 큰형님 은퇴식을 기념하여, 그리고 저희의 취임식을 기념하여, 다 같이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이 새끼 존나 허이딜러 끌고 개 깝치네 허이딜러이 개새끼들 저한테 걸리면 대가리 벗겠습니다 야야야다치고다치고 오늘 그냥 무조건 다 튀질 때까지 적셔 자 다같이 적셔 분위기가 분위기인 만큼 모두들 수레치고 상구는 단둘이서 영태에게 묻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형님 어? 아이고 우리 막내 많이 마셨네 형님 왜 술을 안 드십니까 아직은 내가 오해하지 않은가 분위기를 살피는 중이야 철왜 이렇게 예뻐하셨습니까 넌왜딜러가 됐어 저는 공고 나하고 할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마음 한켠에 딜러가 쪽팔렸습니다 음 그래 뭐 봤더니 어떤가. 역시 허위딜러도 있었습니다 어차피 열심히 해봤자 이미지는 저런 놈들이 다 망치는데 차라리 돈 많이 버는 그런 놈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게 영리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형님은 저 같은 놈 때문에 은퇴도 앞당기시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넌왜 양식까지 팔면서 돈을 열심히 벌었어? 그때는 돈 놈만큼 배신 안 하니까 제가 믿던 게돈 하나였습니다 형님 나도 내가 믿는 게 신뢰 하나였던 것 뿐이야 그걸 열심히 본 거야 신뢰를 근데 내가 맞은 거 같네 대표님 가시려고 하십니까? 이제 대표가 아니야 정훈이와 손우이가 같이 세운 정직한 놈들이야 이제 너희 대표는 저 둘이야 가지 마시고 말씀 좀 나눠주십시오 또 눈물 바다가 될 걸세 그간 경험으로 알아 조용히 가야지 형님 저도 형님처럼 신뢰보좌가 될수 있을까요? 남자의 길만 간다면 따라올 거다 어깨 좀혀 당당하게 영업하면 따라올 수 있는 권리야 부권이지 혹시 안재 아버지답게 가시려고 합니까? 그 계산만 툭 하시고만입니다. 예영태 형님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현내 이사랑아 다들 들어가서 적시오. 아참 네. <laughs> 어, 장구야. 예 형님. 식사 한 챙겨라.